으이씨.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니? 어? 어떻게 쓰... 아니, 어떻게 쓰... 아니. 아, 이게 앞이야? 아니. 이거
모자를, 모자를 벗고 쓰자니까.
아, 그래? 어, 두통 생기겠는데?
형, 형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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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를 좀 열, 돌리면 아마 늘어날 거야. 어, 이게 max다.
잠깐만, 나 쓸게.
예.
와, 이거 헬멧이 너무 작어. 헬멧이 너무 작어. 뒤통수에 쥐가 나고 있어. 일단 여기에 혹을 달고 가는 느낌이었어요. 감자는 나를 계속 끌어내리고 있지, 앞은 안 보이지, 뒤통수는 저려오지. 이것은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다른 어떤, 예. 그래서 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. 아, 그것만큼 비참한 또 순간은 없죠. 그렇게 제 자신을 차라리 자전거를 질질 끌고 가, 가는 한이 있어도 이 감자 좀 부탁한다. 우리 다 넷이서 세 알씩 나눠서 짊어지자 라고 하는 것도 모양새가 안 나오고, 아, 그건 아니었어요. 예, 그럴 바에는 전 자전거를 질질 끌고 갔을 거예요. 언제 도착하든. 뒤통수가 너무 아파.
그걸 다 여셨어요?
어?
다 여셨어요?
어.
떼는 게 나아. 주세요.
어.
이 끈이 빠져야 돼. 이거를 어떻게 빼야 되지? 아, 어? 됐다.
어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.
어, 내가 원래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거. 아.
좋네요. 소화되고. 아, 십 킬로미터.
야,
아.
헬멧이 나의 체력을 다, 다 떨어뜨려놨어. 감자 너무 무거워 진짜. 아, 아.
아까 그렇게 좋아하셨.
일단 정우 형은 색온도가 느껴져. 네. 그때의 색온도는 겨울 쿨 톤? 굉장히 채도가 낮고 명도가 낮은 다크하고, 그래서 더욱더 알 수 있었죠. 불가능하다. 못 가겠다 이거. <laughs>
아니, 이거를 네 명이 다 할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미션 완료하면 되는 거잖아. 우리가 또 체력을 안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왜냐면 해지면 골 아프니까 메인 셰프 메인 셰프님이랑 형이 조수 한 명 뽑으셔서 가서 좀
왜냐면 저희 제일 큰 형 그 요리도 하셔야 되고.
요리조리 준비를 하고 나머지가 미션을 하고.
어.
제가 탈게요. 어? 자전거 제가 탈게요. 제가 타고.
어, 자전거 탈게.
아니, 차라리 음식 사놓은 게 있으니까 형이 메인 셰프시니까 한 두 명 가서 거기 뭐 준비해야 되잖아요.
어. 어.
그 헬멧 때문에 무너진 제 자신을 봤을 때 제 인생을 또 한 번 돌아보게 됐던 거죠. 내가 체력적으로 뭐 십만 보도 때리고 마라톤 풀코스도 뛰고 걷고 뛰는 거에 어쩌면 제가 학위를 받았으면 받았지 어, 그런 부분에선 자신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헬멧 때문에 아, 사람이 또 이렇게 작아지는구나. 헬멧 하나 때문에.